이제 어떤 걸 해볼 거냐면 먼저 사진 한 장 찍어. 사진. 사진을 한 장 찍었고 이게 이제 증거가 되어줄 거야. 방금 찍은 사진. 이 사진은 좀 이따 보는 걸로 하고 이제 카드를 아무 카드나 하나만 골라주는 거야. 이걸로? 네. 카드를 잘 기억했고 됐어? 네. 이거 카드를 마음껏 섞어주는 거야. 됐어. 카드 투명한 거 섞어주는 거고. 근데 사실 나는 이미 너희가 어떤 카드를 고를지 알고 있어. 빨간 색깔 맞아?
오,
네. 하트고.
오.
K 하트 맞아? 네. 맞아? 네. 근데 사실은 이게 내 능력은 아니야. 내가 어떻게 맞추는 게 아니라 사실은 너네가 안 믿을 수 있지만 귀신이 알려준 거야. 근데 이렇게 말하면 안 믿잖아. 그렇죠. 그래서 증거가 있어. 아까 찍어놨던 사진.
예.
우리가 사진을 하나 찍어놨잖아. 여기. 네. 잘 봐야 돼. 집중해서 더 가까이서 보면은 여기에서 손이 나오는 거야.
오, 뭐야?
그리고 너네가 골랐었던 K 하트를
뭐야?
알려주는 거야. 이게 바로 귀신이 알려주는 마술이었어.
오씨, 뭐야 이게?
감사합니다.
저 이거 살래요.
얼마예요 이거?
이거.